안녕하세요. 벨라 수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세 자릿수의 그 첫 번째 시간이고요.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꾹, 좋아요 꾹 감사드려요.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백 몇백이에요. 백을 한번 알아볼까요? 구십보다 십이 큰 수가 백입니다. 구십구보다 일 큰 수가 백입니다. 십이 열 개 있으면 백입니다. 우리는 백이라는 수를 어떻게 읽느냐? <laughs> 다 알고 있죠? 백이라고 읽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몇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몇백이라는 것은요, 백이 몇 개 있어? 라는 것을 생각하면 돼요. 백이 두 개 있으면 이백 이렇게 말하는 거죠. 밑에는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건데 선생님이랑 한번 그냥 복습한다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백이 두 개 있으면요, 이백 이렇게 읽게 되죠. 백이 세 개 있으면요, 삼백 이렇게 읽게 됩니다. 백이 네 개 있으면요, 사백 이렇게 읽게 되고요. 백이 다섯 개 있으면 오백 이렇게 읽게 되고요. 백이 일곱 개 있으면 칠백 이렇게 읽게 되고요. 백이 아홉 개 있으면 구백. 너무 쉽죠? <laughs> 다들 잘했을 거라 생각하고 다음 바닥. 그러면 이제 세 자릿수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 각각의 모형이 몇 개 있는가, 그걸 가지고 우리가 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백이 몇 개, 십이 몇 개, 일이 몇 개 한번 알아볼까요? 백이 세 개, 십이 두 개, 일이 다섯 개. 그러면 이 수는 네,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라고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퀴즈. 십이 네 개. 어우, 뭐래요? 십이 네 개가 아니라 백이 네 개. <laughs> 미안합니다. 십이 다섯 개, 일이 세 개인 수는 얼마예요? 백이 네 개, 십이 다섯 개, 일이 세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백오십삼이라고 쓰고 사백오십삼이라고 읽으면 되는 거죠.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삼백육십팔이라는 세 자릿수를 보면서 각 자리 숫자가 얼마를 나타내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백의 자리에는 삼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삼이 아니에요. 백의 자리에 삼이 있기 때문에 그 수는 얼마냐? 삼백이 되는 겁니다.
십의 자리에 육이라는 숫자가 보이죠? 그럼 육은 얼마냐? 네, 육십을 나타내고요. 일의 자리에 있는 팔은요, 그냥 팔이 된답니다. 다시 말해서 삼은 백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삼백을 나타내고 육은 십의 자리 숫자이니까 육십을 나타내고요. 팔은 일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팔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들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했는데 숫자가 같더라도 그 자리가 어느, 어느 자리냐에 따라서 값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오백십오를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에는 두 개의 오가 보입니다. 백의 자리에 오와 일의 자리에 오가 있어요. 하지만 둘 다 똑같은 오는 아니죠. 백의 자리에 오는 실제로 오백을 나타내는 거고요. 일의 자리에 오는 그냥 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각 자리의 숫자가 같더라도 어느 자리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첫 수업 시간이었는데 여러분 잘 들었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물어봐도 되고요. 필요한 사항은 요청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오늘 하루 멋진 하루 되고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